아, 저 진짜 아, 됐잖아요, 진짜.
여러분들 룰렛 시작할게요. 똥 참기 룰렛.
진짜 맨날 나요. 저는 그게 있어요, 확실하게. 형이 해주셔야 돼요. 아니, 손이 안 닿아서.
아, 손이 안 닿네. 그게 더 벌칙 아니야?
손 씻고 와요. <laughs> 저 나 이러려고 온 거 아닌데요. 아, 진짜. 아, 말도 안 돼. 맨날 이게 나만 걸려. 아, 바지 아예 다 벗으라고? 아, 진짜 이런 거 하기 싫어. 한 번에 해요, 한 번에. 빨리. 오! 아, 이거 뭐야. 잠깐만, 형, 잠깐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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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로. 혹시 9시 5분까지 참으면 돼. 와, 진짜 개토할 것 같아요.
항공해, 불과해. 아! 하지 마, 움직이지 마.
야, 얘 삭발하면 안 되니까 문 막아, 일단. 아, 나도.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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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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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진짜 잠깐만, 나와봐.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진짜 나와봐. 아, 진짜 나오라고. 나오라고 좀. 아, 나오라고 좀. 아, 좀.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아, 잠깐만, 방송 꺼봐. 아, 잠깐만 꺼봐. 아, 비추지 말고. 아, 좀, 진짜. 아, 하지 말라고 좀.
야, 봐봐, 냄새. 잠깐 일어나봐, 잠깐만.
아, 잠깐만, 안 돼요. 아, 형이야. 아, 좀, 아, 제발. 아, 좀, 진짜. 아, 됐잖아요, 진짜.
아, 잠깐. 돌아봐.
아, 형 진짜 찍지 말라고, 좀 제발. 아, 바지 하나 주면 안 돼, 진짜로?
아, 잠깐만, 내가 돌아봐, 돌아봐, 돌아봐. 이렇게 돌아봐.
아, 저 오늘도 형한테 이 말씀 드렸잖아요. 아, 나 지금 개 쪽팔려서 그래요, 형 진짜. 어? 맞아, 끝내 진짜로? 아, 따로 나와봐.
아, 진짜 아니.
나 그냥 이 새끼 빼고 그냥 고쳐 가게 그냥. 야, 나와봐. 어, 나오라고. 나오라고. 어, 나오라고. 야, 이리 와.